삼예논쟁 전에 그 정치와 종교적인 상황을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이는 사진이 티송대첸의 불상이에요. 이 티송대첸은 8세기 인물이고요. 38대 왕입니다. 문수보살의 화신으로 티베트인들은 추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티송대첸이 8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아버지인 맹악초음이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망과 동시에 이제 섭정시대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의 섭정은 신하들이 이 당시에 티송대첸이 너무나도 어렸기 때문에 정치적인 중대한 사안을 결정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그 대신들이 대신 그런 결정들을 하는 그런 섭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티베트에서는 신하들이 두 편으로 나누어져 있었어요. 한 편은 불교를 따르는 신하들이고 한 편은 벤교를 따르는 신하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때에 벤교의 세력이 우세했습니다. 벤교의 세력이 우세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불교를 탄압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최초의 불상이 뭐가 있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 무성공주가 가지고 온 부처님 불상이 있었죠. 그것을 조라고 하잖아요. 그 석가모니 부처님 불상을 끌어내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을 중국으로 되돌려 보내려고 해요. 이제 벤교 신하들이, 대신들이. 그런데 그것이 외교적인 문제로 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땅을 파서 거기다 묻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셰라라고 그래서 도축장을 만들어 버려요. 그런 식으로 불교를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세월이 지나서 티송대첸이 성장함으로 인해서 다시 이제 권력을 되찾기 시작하고요. 이 티송대첸이 선대 때부터 불교를 수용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불교에 대한 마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벤교의 신하들과 임금인 티송대첸이 갈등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후에 불교와 벤교의 대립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티송대첸이 샹 지역의 왕을 죽이게 돼요. 근데 이 샹 지역은 그 벤교의 근거지 중심지였거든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그 벤교의 큰 원한을 사게 됩니다. 그래서 벤교의 사제인 겔풍이라는 자가 막 왕을 저주해서 티송이 병을 얻게 돼요. 그래서 이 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시 벤교 사제들을 불러들여서 뭐 제사나 의식들을 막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왕이 병이 낫게 되고, 그로 인해서 다시 벤교가 활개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뵌교의 시대가 다시 이어지죠. 그랬는데 티송대첸은 말씀드렸다시피 선대의 그 아버지, 그러니까 맹압촌의 그 업적들을 이어가길 바랬었고요. 그리고 앞서서 33대 왕인 송첸간보 시대 때부터 그 이후에 수많은 티베트의 왕들이 불교를 본격적으로 수용하는 것을 숙원 사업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티송대첸도 그런 숙원 사업을 자기 때에 이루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불교 친화적인 인물이었고 이런 뵌교 대신들한테 나와 인연이 있는 전생에부터 인연이 있었던 법은 불교이다 라는 말을 서슴없이 합니다. 그래서 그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바셰라는 역사 기록물의 주 편집자가 누구였냐 하면 바세낭이라는 인물이에요. 이 바세낭이라는 인물에게 이 티송대첸이 고승을 모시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도에서 고승을 모셔서 불교를 어떻게든 뿌리 내리도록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바세낭에게 고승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세낭이 그 추천한 분이 바로 인도의 산트라식타입니다. 그래서 이 산트라식타를 초청하게 되자 벤교들이 굉장히 큰 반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 이렇게 사원을 짓거든요. 처음에 이제 산트라식타가 어명에 따라서 맨 처음에 사원을 건립하게 돼요. 그 사원이 아까 막 말씀드렸던 삼해 사원이죠. 그래서 낮에 이렇게 공사를 하게 되면 저녁에 밤이 되면 막 그걸 부서뜨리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내일 아침에 가보면 절이 막 무너져 있습니다. 공사가 다 엉망이 돼 있고. 그랬을 때 벤교 사제들이 나타나서 아, 그거 봐라. 신들이 노하셨다. 불교가 들어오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막 기근이 일어나고요. 역병이 돌아요. 그래서 민심이 굉장히 흉흉해집니다. 그때 이제 산트라식타가 생각한 것은 아, 티베트인과 이 티베트라는 이 땅에 있는 보이지 않는 존재들, 귀신들, 뭐 신들이 굉장히 거칠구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이런 난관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밀교의 신통력을 가지고 있는 뛰어난 수행자를 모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파드마와 삼바바라는 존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을 모셔야 될 거라고 이제 왕에게 조언합니다. 그리고서는 산트라식타가 4개월 만에 티베트를 떠나요. 이 벤교들이 그 산트라식타를 내쫓으려고 엄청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민심이 흉흉해지니까 4개월 만에 마지못해 티베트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후에 다시 벤교의 세상이 된 거죠.
그랬다가 다시 이 티송대첸이 마음을 고쳐먹게 됩니다. 아, 그래도 불교의 고승을 다시 모셔야지. 그래서 티상엽라라는 벤교의 신하가 막 얘기를 합니다. 아니, 불교가 들어와서 우리 이 땅에 좋은 영향력을 준 것도 하나도 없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왜 당신은 자꾸 그렇게 불교를 들여오려고 하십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역대의 왕들 중에서 벤교를 무시하고 불교에 관심을 가졌던 모든 왕들이 불운했다, 단명하고, 그러면서 이제 협박과 회유를 반복하면서 왕을 설득하려고 하지만 실패합니다. 그래서 티송대첸이 다시 그 산트라시타를, 인도의 고승을 다시 불러요. 그런데 바셰의 기록에 의하면 왜 다시 불렀냐 하면, 처음에 이제 티송대첸이 그 산트라시타를 모셨을 때 당신의 견해와 그 다음에 당신의 실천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근데 그때 불교의 진리가 얘기하는 그 불교의 사상, 견해와 그 다음에 그것을 바탕으로 한 어떤 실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산트라시타의 그 내용의 가르침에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티송대첸은 문수보살의 화신이라고 추앙될 만큼 굉장히 지혜로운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렇게 훌륭한 법을 들여와야 되겠다라는 생각, 불교에 대한 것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산트라시타를 모시게 됩니다. 그때 파드마 삼바바가 등장하게 돼요. 등장하게 되는데 파드마 삼바바가 들어오면서 막 이렇게 뭐 벤교 사제들을 신통력으로 제압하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하나의 사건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사건이 생기냐면 왕의 안위와 안녕을 기도하기 위한 제사 의식을 했는데요. 벤교의 사제들이 벤교식의 제사를 지내게 된 것이죠. 그 당시에 삼해사에는 갸귤링이라는 게 있어요. 인도에서 온 108명의 빤디따들이 있었습니다. 빤디따라는 말은 5가지 오명학에 그 능통한 그런 학자들을 빤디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역경을 하기 위해서, 번역을 하기 위해서 108분의 대학자들을 인도에서 모셔온 것이죠. 근데 이 벤교인들이 제사를 하는 거를 봤어요. 왜냐하면 같이 모여서 왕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살아있는 사슴의 심장을 꺼내가지고 공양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야크나 소, 양 이런 것들을 산채로 잡아서 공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에서 오신 그 빤디따들이 막 기함을 하는 거예요. 기겁을 하면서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이구동성으로 한 나라에 두 임금이 있을 수 없듯이 한 나라에 이렇게 다른 두 종교가 함께 할 수 없다. 선업과 악업은 할 수 없다 라고 강하게 반발합니다. 그러면서 저들에게 저렇게 살생하고 그 살생해서 공양을 올리는 저런 방식을 내버려 둔다면 우리는 떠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왕이 굉장히 난감하게 됐죠.
그래서 왕이 어떤 선택을 하냐 하면 뵌교와 불교 이 두 가지 가운데서 어떤 것이 정법인지를 가리기 위해서 논쟁을 하기를 제안합니다. 예, 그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질적인 첫 번째 어전 논쟁이었어요. 그래서 정법을 가리기 위한 그런 벤교와의 논쟁을 산트라식타와 하고요. 그리고 벤교는 주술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주술적 능력, 아까 뭐 삼회사를 뭐 공사를 지으면 막 무너뜨리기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주술사들의 어떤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때에 파드마 삼바와와 이제 벤교의 주술사들의 신통력에 관련된 경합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벤교와의 논쟁에서 그리고 신통력의 경합에서 모두 불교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에 비로소 왕이 그래, 정법은 불교다 라고 하면서 벤교를 금지합니다. 물론 반발이 있었죠. 그리고 왕이 선언을 합니다. 이 땅에서 불교를 믿든지 아니면 가라, 아니면 개종하든지 이라고 해서 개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벤교 성직자 500명이 개종을 하게 되고요. 스님이 됩니다. 스님이 되고 또 일부는 떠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이제 벤교를 쫓아내고 불교가 국가적 종교로 공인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짧은 몇 분, 몇십 분 안에 이런 벤교와 불교의 엄청난 그런 암투와 모략과 다툼이 있었는지 굉장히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설명을 못 드리지만 이것이 결국에는 왕이 이것을 중재하고 여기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피치 못한 사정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고요.